아, 자, 오늘은 추형 머신을 이제 구매하고 나서 처음에 줄을 맬 때 많이 좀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음, 제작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추형 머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요거 사이드 서포터를 지지할 수 있는 이제 나사들이 있고 있게 되는데, 처음에 줄을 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라켓의 끝에서 끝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래서 이게 당길 때 라켓이 변형이 되게끔 많이 당겨버리면 헤드 모양이 나중에 길쭉하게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라켓의 모양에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당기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적당히 한번 살짝 늘어날 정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사이드 서포트들은 어, 라켓을 낼 때 라켓이 이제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거든요. 지금 사이드 서포트는 하나만 했을 때 이렇게 들리게 되죠. 그래서 사이드 서포트의 역할은 그런 들리지, 라켓이 들리지 않는 역할이기 때문에 사이드 서포트 또한 크게 라켓이 변형될 정도로 크게 잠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운데 맞고, 어, 가운데 맞죠? 그리고 사이드 서포트 쪽도 라켓이 이제 매다가 중간에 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닫아주면 됩니다. 라켓이 변형이 안 일어나는 정도에서, 그렇죠? 라켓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위아래로 닿았을 때, 지금 이제 위아래 고정했고 사이드 서포트까지 고정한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이제 라켓을 들면 안 들립니다. 그래서 요 정도, 딱 요 정도로, 어, 라켓을 잡아주면 되겠고요. 한 번 더 혹시 라켓이 뭐 떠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해보고, 없네요. 들어보고, 어, 라켓이 안 들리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고정은 된 거고, 그 다음에 그리퍼에 보시면 여기에 그리퍼 쪽에 보면 그 숫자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형 머신 같은 경우는 어, 중력에 의해서 이 추의 무게에 대한 중력에 의해서 거트를 잡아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표시가 되어 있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십사로 맞춰놓고, 음, 처음에 세로줄을 당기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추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추를 이렇게 해서 맞춰서 내가 원하는 파운드에 맞춰 놓고 얘를 잠그게 되면 이제 추가 멈추게 돼서 얘 센터에 의해서 이제 추를 당, 그 거트를 당기게 되는 원리인데, 처음에 이, 이, 요 추를 잠그게 되는 위치도 이쪽으로 하게 되면 라켓을 줄이면 나중에 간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추를 잠글 때도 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추의 간섭이 없, 없, 없는 줄을 맬 때 간섭이 안 생기도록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매고 있고요. 그리고 라켓을 떨궜을 때 이제 이렇게 보호하도록 보통 이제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하나 받쳐놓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리고 이제 라켓에 줄을 맬 때 저희가 세로 줄을, 어, 오 점 오 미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이번에 매게 될, 고-, 될 라-, 거트는 이제 피지 팔십이고요. 어, 동호인분들이 주로 많이 쓰는 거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원팩으로 되어 있는 거트를 어, 이제 오 점 오 미터 재는 법은 보통 라켓이 육십, 육백칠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육십칠 점 오. 이걸 여덟 번 반 재면 대략 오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덟 번 반을 이런 식으로 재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절반 요 정도에서 커트입니다. 커트를 할 때도 얘를 거트를 구멍에 잘 넣기 위해서 약간 뾰족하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 점 오 미터는 나중에 이제 가로줄 맬 거니까 한쪽에 빼놓으면 되고요. 처음에 이제 위에서부터 거트를 매줍니다. 처음에는 네 줄 정도만 뜨개질을 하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포매듭이기 때문에 한 줄 한 줄 이제 거트를 당길 건데, 여기도 처음에는 뭉뚱하니까 좀 뾰족하게 이렇게 잘라서 거트를 매게 되고요. 네, 이제 절반으로 나눈 줄을 다시 이제 한 줄씩 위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보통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네 줄 뜨개질을 해놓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네 줄을 만들고 처음에 이제 첫 여기 클램프에다가 물려서 그리퍼에다가 물려서 이제 줄을 매게 되는데, 처음에 추형 머신을 사면 이렇게 플라잉 클램프 두 개밖에 안 주거든요. 뭐 그랬을 때 줄을 매는 방법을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스타팅 클램프, 이건 이제 따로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스타트 클램프가 있었을 때에 대한 또 줄을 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사면 이제 플라잉 클램프 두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요거를 먼저 앞쪽에다가 매주게 됩니다. 이렇게 매서 실제 이제 그리퍼가 줄을 당겼을 때 이 클라잉, 플라잉 클램프가 얘를 딸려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줄을 맬 때 이 줄을 맨, 당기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이 줄을 먼저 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서 그리퍼 맞춰주고 첫 번째 줄, 네, 요 줄이죠. 요 줄을, 요 줄, 요 줄을 그리퍼에 물려서 닫아주고 당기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줄이 많이 늘어났죠? 그러면 다시 풀어주고 요 줄을 물려놓고 저 지금 이제 줄을 맞췄는데, 보시면 요 그리퍼에 표시된 이 화살표가 이 하얀 표시에 맞춰졌을 때 요때가 딱 맞은 상태거든요. 요럴 때 나머지 하나의 클램, 플라잉 클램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꽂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첫 번째 줄에 대한 이십사 파운드로 이제 당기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그 다음에 줄을 풀어서 다음 줄을 또 당겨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요, 요 두 번째 줄, 요 줄을 당길 거고요. 보시면, 어, 두 번째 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약간 라켓이 이 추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라켓을 살짝 밀어서 이렇게 추랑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맞았을 때 지금 딱 그리퍼가 센터를 가-, 가리키고 있죠. 요때 잠시만요. 한 번 더 체크, 어, 맞는지 확인하고, 요때 요 그립 플라잉 클램프를 빼서 지금 당기고 있는 이 줄에 대해서 네, 클램프를 닫아주고 다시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줄까지 지금 줄을 당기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세, 이제 세 번째 줄. 그래서 처음에 추형 머신을 사고 줄을 맬 때 이 네 개에 대한 줄을 당기는 게 좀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리고 스타팅 클램프가 없었을 때 플라잉 클램프 두 개만 가지고 지금 시작 매듭을, 시작 줄을 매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세 번째 줄에 대한 거를 또 이제 맞춰놨죠. 이러면 다시 플라잉 클램프를 빼서 네 번째 줄에다가 당기고 있는 줄에 대해서 좀 풀어주고, 그러면 지금 줄을 네 개를 맸는데 저희가 지금 그리퍼에 물려서 당긴 건 세 개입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 시작 줄에 대한 줄을 아직 당기지 않았잖아요. 저희 스타팅 처음에 시작했을 때, 시작했을 때에 대한 이 줄도 이제 마지막 한번 당겨야 되기 때문에 얘는 빼고 당기는 게 아니라 줄을 걸어 놓고 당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걸어 놓고 이제 빼야 되는 거죠. 지금 얘를 빼버리면 힘이 다 풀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그리퍼에 물려놓고, 물려놓고 당기게 되는데, 이만큼 저희가 평-, 수평에 걸릴 때 당겨야 되잖아요. 지금 어느 정도 타-, 텐션이 걸려 있는 상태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추를 어느 정도 내려놓은 상태로 맞춰 놓고 그리퍼에 물리고 얘를 빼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파운드에 맞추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시작줄 네 개, 네 개의 줄에 대해서 이제 전부 다 이십사 파운드로 네 번 당기고 있는, 근데 이, 이 상태가 이제 한 줄씩 당기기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러면 시작 네 줄에 대해서 전부 다 이십사 파운드로 지금 당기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요 상태. 요 상태가 이제 스타팅 클램프 없이 플라잉 클램프 두 개로만 가지고 세로줄을 시작하는 방법, 방법입니다. 그래서 누구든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처음에 줄을 맬 때 좀 난해하더라도 이해를 할, 할 수 있도록 좀 천천히 설명하면서 보여드렸거든요. 이 상태부터는 이제 나머지 세로줄은 이거에 대한 반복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줄씩 이제 세로줄 같은 경우는 예, 센터를 중심으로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처음 시작 네 줄에 댈, 맬 때만 좀 유-, 조심해서 매, 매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한 의도는 처음에 이제 추형 머신을 사서 스타팅 클램프 없이 플라잉 클램프 두 개만 가지고 줄을 처음에 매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다 맞았죠? 한번 또 빼주고.